김정은 지명수배합니다. 김정은 이 돼지 새끼는 1984년 1월 8일 1에 태어나고 말았다. 이 좆돼지는 돼지답게 140kg이라는 엄청난 몸무게를 자랑하고 있으며 그로 인해 건강에 관한 각종 설들이 생겨났고 실제로도 당장 심장마비가 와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건강이 나쁘다고 한다. 또 김정은 특유의 같은 패기 머리 또한 이 좆돼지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다. 이 돼지는 지 혼자 다 처먹어서 인민들이 먹을 것이 없어 배고픔에 시달리고 있고 이 와중에 4년간 한화약 3조 8억 005억 원을 사치품 구매에 쓰는 등 사치란 사치는 다 부리고 있다. 또한 겁도 없이 우리 대한민국을 계속해서 도발하는 것도 큰 문제가 되고 있다. 가족관계로는 김정은과 같이 좆돼지인 할아버지 김일성과 아버지 김정일, 배우자 리설주, 이복형 김정남과 형 김정철, 여동생으론 김여정과 리설주와의 사이에서 낳은 장남 김주은과 장녀 김주애가 있다. 여담으로 사진에 이좆돼지와 손을 잡고 있는 여자가 장녀 김주애이다. 이 돼지 새끼의 별명으론 꿀꿀이유스, 뚱땡이유스, 돈종, 돼지사모, 김정은, 맹물단지, 옹타주 쇠매, 여들이, 저팔계, 복돼지, 핵돼지, 북부대공 등이 있다.